네, 이번 영상에서는 지식산업센터 드라이브인 시스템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 분양 광고나 분양 상담을 받아보셨던 분들이라면 지식산업센터의 드라이브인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드라이브인, 말 그대로 이제 차량이 안으로 들어가는 걸 말하는 건데요. 실입주 기업 같은 경우는 당연히 내용에 대해 잘 아실 겁니다. 어떤 게 자기한테 적합한 건지 판단하실 수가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이러한 내용들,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용어들이 이제 생소하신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본인이 알고 투자를 한다면 명확하게 내가 어떤 게 좋은 거고 여기 특징이 어떤 거고 알고 투자한다면 조금 더 현명한 투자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분양상담사의 말에 기대어 투자를 하는 거는 조금은 불안감이 더 높겠죠. 저 사람 말을 어디까지 믿어야 될 것이며, 저 사람이 정말 나를 위해 이걸 해주는 건지 본인의 이익을 위해 하는 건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생각하다 보면 고민도 많이 되실 겁니다. 일단은 내용을 알고 투자하는 게 가장 좋겠죠. 본인이 직접 선택하는, 말 그대로 분양상담사는 상담해주고 조언해주고 도와주는 사람이지 그 사람이 이렇게 이끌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 내가 정확하게 판단하고 뭐가 좋은지를 알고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바람에서 저는 이렇게 늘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제조업도 들어오고 지식기반산업도 들어오고 정보통신산업도 들어오고 다양한 이제 업종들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여전히 제조업이 가장 높다는 거예요, 비중이. 제조업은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걸 이제 화물 운송이 필요합니다. 운송이 필요하다는 거는 이제 차량에 이제 옮겨야겠죠. 싣고 내리고 하는 작업들이 필요할 텐데 차량 상하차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드라이브인 층을 선호합니다. 제조업이 아니더라도 드라이브인 층을 선호해요. 왜냐? 차량이 이제 진입을 하죠. 우리 사무실이 5층이다. 근데 지하 1층, 2층에다가 차 대놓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것보다 우리 사무실 5층인데 5층에 주차하고 바로 출근하는 거죠. 내 집 앞에 주차하는 게 그게 가장 편하기 때문에 누구든 다 선호합니다. 그리고 수도권에 보면은 드라이브인 층, 드라이브인 호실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에 나가는 걸 보더라도 드라이브인 층에 드라이브인 호실이 가장 먼저 나가요. 그리고 드라이브인 층에서 한 단계 더 door to door가 가능한 호실이 가장 먼저 나갑니다. Door to door는 이제 드라이브인 층, 차량이 5층이면 5층까지 진입을 한 다음에 호실 안으로 차량이 드나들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제 출입문을 넓게 만들어서 폭이나 높이를 넓게 만들어서 차량이 안으로 들어가서 직접 호실 안에서 상하차 작업을 한 다음에 차량이 다시 나오는 거죠. 이것까지가 이제 가장 완벽한 물류 이제 작업을 위한 이제 호실이 되겠고요.
가장 이제 door to door가 안 되더라도 일단 드라이브인 층을 사람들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드라이브인을 먼저 선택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드라이브인이 뭔지부터 아셔야겠죠. 이렇게 건물 보시면은 이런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마트에서도 많이 봤죠. 지식산업센터도 이렇게 차량이 진입하는 거죠. 3층, 4층, 5층, 6층 이렇게 차량이 올라가는 거. 내부를 보시면 차량이 올라왔을 때 이제 주차를 하고, 이제 각 호실이죠. 여기가 호실 안에 차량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호실 앞에 그냥 주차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여기는 주차장, 가운데는 주차장으로 쓰고 호실로 걸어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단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의 드라이브인이 되겠습니다. 건물 내로 차량이 진입한다는 거. 다음 이제 내가 생각해야 될 거는 차량의 진입 램프는 어떤가? 차량의 진입 램프는 원형이 있고 이렇게 원형으로 올라가는 형태가 있고 직선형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마트 같은 데 보시면 원형으로 돼 있는 데도 있고요. CGV 같은 데 영화관 가도 원형으로 돼 있는 데 있고 직선형으로 돼 있는 데가 있습니다. 운전해 보신 분들은 다 알죠. 원형은 일단 운전하기가 조금 까다롭다고 해야 되나요? 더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내려오는 차랑 마주쳤을 때 이 폭, 내가 잘해도 상대는 폭 계산이 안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오히려 내가 더 힘들게 빼줘야 되는, 돌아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직선형 램프는 편하죠. 쭉 직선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굉장히 편합니다. 진출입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는 게 이제 특징이 되겠고요. 램프의 폭은 어느 정도나 되는지, 이 차량 램프죠. 이 차량이 폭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거에 따라서 몇 톤 차량까지 되는지, 뭐 높이도 따져야겠죠. 만약에 제조기업 같은 경우는 화물 차량, 탑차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래서 폭과 높이를 따집니다. 그래서 몇 톤 차량까지가 진입이 가능한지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door to door가 가능한지, 이제 차량이 올라왔을 때 층까지 4층이죠. 여기는 이제 4층까지 올라왔을 때 4층 안에, 근데 호실 안으로 차량이 들어가는지, 아니면 이 뒤쪽에 호실이 있는 경우는 차를 대고 그냥 이제 걸어가야 되는 경우도 있죠. 이거는 door to door가 아닌 이제 드라이브인만 가능한 거죠. 차를 대고 들어가는 door to door가 가능한지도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입구의 높이는, 출입구 높이, 우리 호실의 높이가 몇 미터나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지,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이게 나오기 때문에 이것까지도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드라이브인 층은 대부분 이제 제조기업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조기업을 위한 설계를 합니다. 제조기업을 위한 설계라면은 높은 층고, 높은 하중을 적용하겠죠. 왜냐하면 제조기업은 그냥 와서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 하거나 뭐 작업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기계가 돌아갑니다. 물건을 만들어내는. 그래서 기계의 크기가 뭐 천차만별이죠. 작은 것도 있겠지만 뭐 큰 것도 있고, 뭐 무게가 덜 나가는 것도 있지만 뭐 몇 톤이나 되는 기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층고와 높은 하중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드라이브인 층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저층을 선호합니다. 저층 가격이 당연히 높아요. 왜냐? 차량이 진입을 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건 1층이 되겠죠. 1층은 차량이 들어와서 짐을 싣고 바로 나가면 됩니다. 뭐 크게 어려움이 없죠. 2층은 차량이 건물 내로 들어와서 한 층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올라와서 상하차 작업을 해야 되는 거고, 3층은 하나 더 올라가야 되죠. 불편합니다, 차량이 올라가기가. 그래서 그 번거로움 때문에라도 한 층씩 올라가면서 가격이 점점 더 싸집니다. 낮은 층일수록 가격이 높아요. 임대하는 사람 입장, 나는 임대사업입니다. 늘 말씀드리는 게 1층은 가격 차이가 좀 나요. 가격이 당연히 높습니다. 1층은 층고가 어느 건물이나 1층의 층고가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1층은 대형 화물차를 위한 하역장이 또 있기 때문에 좀 큰 화물을 다루는 이제 기업 같은 경우는 1층을 선호합니다. 그게 아니고 이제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이렇게 이제 드라이브인이 가능하다. 드라이브인 층을 찾는 기업들은 굳이 큰 화물차가 아니더라도 이제 화물차, 일반 화물차죠. 뭐 1톤, 2톤, 3톤 차량이 들어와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임대 투자하시는 분들은 2층, 3층, 4층, 5층 똑같이 면적이 똑같다면은 그 드라이브인 층 중엔 가장 높은 층이 가장 쌉니다. 거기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2층에 30평 드라이브인 호실이 뭐 202호다. 그럼 502호까지 면적이 똑같다 하면은 면적에 따른 임대료 차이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2층, 6층, 뭐 2층, 8층 이렇게 하면은 뭐 몇만 원 차이가 날 수는 있겠으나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내 돈 덜 들어가는, 싸게 분양받고 똑같은 이제 월세를 받는다 하면 수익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사람들은 저층을 선호합니다. 저층이 비싸고요. 그건 이제 어디까지나 실사용 기업 불편을 나는 내 돈 들여서 사는데 웬만하면 작업을 하기가 수월하고 오랫동안 여기 있을 거기 때문에 뭐 가급적이면 처음 살 때 목돈을 들여서라도 좀 돈을 더 주고라도 뭐 저층을 산다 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임대기업 입장에서는 뭐 그냥 드라이브인 층이면 1층 아니고서는 다 거기서 거기라 생각을 하죠. 조금 불편하더라도 그래, 뭐 그냥 지금 나와 있는 호실이 저기라면 저기를 선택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임대료 차이는 없다 라고 본다면 당연히 싼 곳을 사야겠죠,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 내용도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드라이브인 층을 정리하면은 드라이브인 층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드라이브인 층에서도 door to door가 가능한 호실이 임대는 먼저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인 층에서 door to door가 안 되는 호실이 있습니다. door to door가 안 된다, 그냥 단순히 드라이브인 층이다 라고 하면은 굳이 제조업이 들어오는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건 그냥 내 집 앞에 주차할 목적인 거죠. 그게 편하기 때문에.
제조업이 어차피 그러면 상하차 작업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들어오느냐? 아마 제조업, 내가 상하차 작업을 해야 되는 제조업 입장이라면 다른 지식산업센터를 알아볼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만 지식산업센터가 있는 게 아니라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면 그 인근에 또 다른 게 있겠죠. 가능한 지게차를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고 하더라도 좀 더 편한 곳을 찾아서 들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드라이브인 층에 door to door가 가능한 호실, 그리고 높은 층, 가격이 저렴한 곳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자, 앞에서 이제 설명했던 차량 진입 램프는 차량 램프 폭은 몇 톤 차량까지 진입, door to door 가능, 출입구 높이는 그거에 대한 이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원형 램프, 이제 원형으로 돌아가는 거죠. 운전자의 시야 확보가 좀 어렵다는 그게 단점이죠. 직선형 램프는 운전자 시야 확보가 편하죠. 차량 진출입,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차량 램프의 폭, 이 폭은 몇 미터나 되는지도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폭과 높이를 이용해서 몇 톤 차량까지가 진입이 가능한지도 알아보셔야겠죠. 나중에 뭐 계약을 할 때도 내가 이제 임차인이랑 계약을 할 때 임차인이 이것저것 묻겠죠. 아, 여기 뭐 높이는 어떻게 돼요? 여기는 뭐 몇 톤 차량까지 진입이 가능해요? 임대인인데, 내가 주인인데 난 몰라요. 부동산한테 물어보세요. 난 글쎄요, 자로 안 재봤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죠. 설명할 수 있게 써야겠죠. 여기가 장점을 설명해야 그만큼 내가 임대료 받기가 더 수월한 겁니다. 아, 주변에 보면 이만한 높이 없다. 주변에 보면 3톤 차량까지 들어가는 곳 없다. 직선형이라서 여기는 운전하기도 편하다. 진출입하기가 편하다. 그래서 뭐 차량 한두 번 오는 게 아니라 차량은 매일 왔다 갔다 하지 않느냐. 그러면 돈을 더 주고라도 여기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거란 생각을 한다. 자신 있게 임대인 입장에서 설명할 수가 있겠죠. Door to door는 이겁니다. 차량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안에서 이제 바로 뭐 호이스트를 하든 안에서 이제 소형 뭐 지게차를 하든 뭐 작업을 하겠죠. 물건을 오르고 내리는 상하차 작업을. 그리고 출입구 높이. 건물의 출입구가 몇 미터 몇 미터냐, 폭과 높이에 따라서 몇 톤 탑차까지 이제 들어올 수 있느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출입문의 높이는 이제 몇 미터에서 몇 미터다. 이 정도는 이제 기본적인 내용으로 이제 임대 사업 하실 때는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이제 나중에 설명하기도 그렇고, 뭐 사놓고 뭐 부동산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뭐 영업사원이 알아서 해주겠지, 아닙니다. 내 건 내가 해서 내가 챙겨야 되겠죠. 뭘 샀는지는 알아야 될 거고, 어떤 조건에 어떤 환경에 있는 걸 내가 샀는지는 알아야 될 겁니다. 뭐 이게 1,000원, 2,000원 할 수 있는 것도, 2,000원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샀다가 아, 이거 잘못 산 것 같네, 바꿔주세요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뭐 거금이 들어가서 이제 사야 되는 만큼, 부동산, 말 그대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만큼 어떤 건지 정확하게 내용이라든가 상황, 조건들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지식산업센터의 드라이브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